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어, 팔월 십삼일이고요. 어, 현재 시간은 에, 오후 열두 시 지금 십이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지금 어, 영종도 물류창고 하차하고 나와가지고 지금 우측에 길가에 대놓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복덩이 이렇게 길가에 대놓고 여기 차들이 쭉 길가에 주차를 다 했거든요. 여기는 뭐 공단 아니라 주차시키도 상관없고요. 수색계 나오면은 연락한다고. 그래서 그냥 엉 안 내려가고 여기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조금 전까지만 해도 막 비바람이 엄청 왔거든요. 막 엄청 막 말도 못하게 막 와 이래가지고 뭐 차나 움직이겠나 싶을 정도로 비바람이 몰아쳤는데 지금 이제 구름이 살 그치면서 비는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가지고 영상도 열고 저 식당 가갖고 밥도 좀 먹고 커피도 한 잔 내놓고 하려고 지금 나와서 영상 열었습니다. <clears throat> 통하고 이게 우산하고 준비하고 가다가 영상을 담아야 되겠다 싶어. 복덩아, 좀 기다리라. 밥 좀 먹고 올구만. 밥 먹고 커피 한 잔 타고 올게. 비 꺼졌을 때. 저 물류창고 오늘 아침에 하차한 물류창고 옆에 그게 식당도 있고 커피집도 있거든요. 앞 영상에 이어서 지금 촬영하는 겁니다. 앞 영상에 여기 물류창고 도착해 가지고 영상 마쳤거든요. 그 하차하고 나니까 아홉 시 오십 분인가 됐더라고요. 오늘 하차가 비가 막 밖에 오고 이래 가지고 그런지 사람들이 조금 늦게 작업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홉 시 오십 분쯤 돼갖고 열 시 거의 다 돼가 하차 끝났어요. 다 왔네. 뭐 영구형 이야기하면서 오다 보니까 저기 보세요, 저기. 저 물류창고에서 아침에 하차했거든요. 바로 옆에 까만 건물 저기가 식당도 있고 커피집도 있고 그래요. 갑시다. 이 커피집, 이 층이 식당. 이 층 식당에 내가 한번 가봤거든. 아, 식당 왔어요. 손, 손님 좀 갔나? 갔네. 아, 밥 가져왔습니다. 김치국에다가 닭도리탕. 와, 반찬 잘 나오죠. 이게 칠천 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좋네. 닭고기. 아, 단백질 보충 확실하네. Good. <laughs> 아유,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 고추는 지금 땡초네, 땡, 땡초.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끝내주겠네요. 아이고, 한 개 먹었는데 너무 매워서 못 먹겠네요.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닭도리탕 클리어. 밥 맛있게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 아이고요, 테라스가 멋지네. <laughs> 밑에 가서 커피 한 잔 내놓고 화장실 좀 갔다가 그래 갑시다. <laughs> 창고 아침에 열로 올라갔잖아요. 창고 바로 옆에 있어갖고 좋네. 아유, <laughs> 화장실 큰 것까지 깔끔하게 봤네. 어, 이제 커피 한 잔 타고 커피숍에서 좀 앉아 놀다가 그래 가죠. 또 비가 그치니까 기온이 바로 올라가네. 기타가 왔어요. <laughs> 이 빨대가 종이 빨대가 돼가 파이더라고. 그 여기 컵에 한 잔 따라 마시고 차에 가면 빨대 있으니까. 아, 시원하게 좀 앉아 쉬다 가야지. 밖에 비가 그치니까 또 기온이 살 올라가더라고. 이제 시간은 두 시 오 분인데요. 수색 물류창고 오다 날라왔네요. 아, 이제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글로 가서 기다리든지 좀 더 있다 가든지. 밖에 비가 또 좀 오고 있습니다. 밖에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아까처럼 막 폭우가 쏟아지진 않는데, 아이고, 조금 더 있다가 판단을 내려가지고 움직여 보겠습니다. 일단 차로 갑시다. 지금 차에 비가 오니까 그렇게 덥진 않으니까 차에 좀 가서 생각했다가 <laughs> 가만 앉아서 지금 좀 생각했는데 그 가가지고 그, 저, 이 앞에 탕인가? 그 추어탕집 그 고가 밑에 가가지고 빼놓고 오늘은 저녁, 저녁을 비빔국수로 한 그릇 먹고 그래 들어가죠. 아, 비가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확 더 쏟아지기 전에 그냥 차로 가는 게 낫겠습니다. 차에 앉아 있을만 하니까. 아, 우산 폈는데 바람이 부니까 이거 우산 날아가 버리겠는데. 아하, 날씨 이게 내일까지 온다 그랬어. 이게 그칠 비가 아니라. 차 때 그 가서 복덩이 있는데 다 왔습니다. 아이고 씨, 커피를 겨드랑 밑에 낀가 오니까 막 겨드랑 밑에 차봐가지고 얼겠네. 어우, 차봐. 어우, 복덩아 잘 쉬고 있나? 모두 나왔다. 수색 물류창고 내일 아홉 시 반착. 살살 움직여갖고 그 고가 밑에 가자. 추어탕 집 있는데 그 가서 좀 쉬었다가 저녁 시간 되면은 비빔국수 한 그릇 먹고 그래 들어가자. 인증샷 한번 찍고. 인증샷. 자, 수색 물류창고 근처로 가겠습니다. 어이, 차봐라. 겨드랑 밑에 커피를 낀가 왔더만은. 자, 햇빛 가리게, 햇빛 가리게 걷고. 이게 햇빛 가리개도 되지만 또 앞에 막아 놓으면은 차 안에 앉아 있을 때 개인 프라이버시도 이게 가려주고 하니까 그게 좋아요. 참 좋더라고. 막간을 이용해서 커피도 한 잔 먹고 그래가지고 이게 좋아. 종이는, 아, 이 종이 빨 때는 냄새가 나. 냄새가 별로 안 좋더라고. 환경에는 좋은데. 아, 시원하게 좋다. 퇴근 시간 채기 전에 천천히 해가지고 그 가가지고 그 추어탕 집 앞에 그 고가도로 밑에 대놓고 오늘은 저녁을 비빔국수로 그 야비탕 영상에 그 비빔국수 못 먹은 거 오늘 비빔국수 한번 먹어봐야지. 추어탕은 어제 이렇게 먹었으니까 시동 걸고 가볼까요? 아, 저 또 나가다가 저, 저 그 게이트 그 차량 등록하고 가야 된다. 나갈 때 한다 그랬는데 비 많이 오기 전에 빨리 가서 등록하고 가야지.
자, 나가다가 등록하고 수색 물류창고 출당집인대로 이동하겠습니다. 내비 켰는데요. 수색 물류창고까지 사십구 킬로미터 오십일 분 걸린다네요. 정시간 채 이전에 가야지. 이어서 바로 비보 좌회전이니까 여기서 바로 좌회전 해보면 돼요. 차 안 올 때. 물류, 물류창고 공단이라 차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좌회전합니다. 임시통행 차량. 이 또 등록 안 했다고 또 일단 문은 열리네. 저 앞에서 등록해야 되는데, 아씨, 그냥 가빼면 안 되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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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거 대놓고, 이거 대놓고 저 쫓아가서 저 건물에 저 쫓아가서 등록하고 가야지. 아, 이거 한번 등록해 놓으면 뭐 한 육 개월씩 이래 가면 되는데, 씨. 한 달 만에 뭐 해야 되니까 뭐, 씨. 아, 진짜, 씨. 됐어. 갱신했어, 갱신했어. 어씨, 저 신호 받았다. 차들 쏟아지 들어온다. 걱정, 갱신하고 왔다. 아이고, 이제 또 한 달, 한 달, 뭐, 한 달 또 넘어서 올지 어찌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갱신해야지, 뭐. 아, 다행히 비가 막 확 쏟아지지 않아서 다행이다. 그래서 우회전.
앞 영상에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밤에 들어올 때 원래 갱신을 해라 그랬는데 비가 워낙 폭우가 쏟아져 가지고 차에 내리지를 못하는 거라. 그래가지고 내가 그 저 경비실에 저, 저 마이크로 송출을 하길래 나중에 나갈 때 좀 하겠다고 갱신을 하겠다고 그랬더니 아 그렇게 하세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지금 이제 영상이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니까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또 이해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나갈 때 지금 갱신하고 나갑니다. 근데 문이 나올 때 게이트 문이 열리는 거 보니까 뭐 씨, 안 하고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왜냐 안 하면 또 다음에 또 혹시 들어올 때 아 아저씨 앞전에 갱신도 안 하고 가가지고 뭐 어떻고 또 이래가 브레이크 걸리면은 골치 아프니까. 요새 컴퓨터가 하도 좋아가지고 딱 나타나 버리거든. <laughs> 그래서 하락하는 거는 하는 게 좋아요. 뭐 안 하고 개기다가 나중에 다음에 올 때 또 브레이크 걸린다니까. 야, 저 비행기 봐라. 비행기 쫙 대놨네. 꼬리 부분 좀 보이죠? 아, 공항은 공항이구만. 우리나라 최대 공항. 우리나라 최대가 아니고 세계에서도 이거 공항이 몇, 몇이 되죠. 이 인천공항이 엄청 크고 잘 해놨다 아닙니까? 진짜. 이제 우리 부산에 가덕도 신공항이 들어서면 또 멋지겠죠. 근데 규모는 이거보다는 좀 작겠죠. 가덕도 신공항이. 이제 가덕도 신공항 들어서면은 이제 부산에서도 외국 어디라도 이제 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겠죠. 여기 인천까지 안 오고. 자, 쭉 달리겠습니다. 여기서 서울 방면으로 우측으로 갈아탑니다. 참 길은 잘 해놨어요. 널찍하게. 일반 도로보다 차선이 좀 넓어요. 여기 공항로 이게. 물론 고속화 도로, 고속도로지만 고속도로처럼은 느끼지는 않고 일반 도로인데 차선이 엄청 넓게 느껴지는 그런 잘 해놓은 도로로 느낌을 받습니다. 항상 올 때마다. 그 뉴스 보니까 전에 여기서 그 저 젊은 사람들 외제차 막 좋은 차 가지고 자동차 경주했다 하고 그러잖아요. 뉴스에 막 나오잖아요. 밤에. 밤에 조용한데 차 없으니까 여기서 막 자동차 자기들끼리 막 경주하고 이랬다고 저 뉴스 나오고 했더니, 참 이게 공항 공사할 때 배 타고 막 우리 트럭들 배 타고 철근 싣고 세멘트 싣고 배 타고 들어오고 이랬잖아요. 다리 없을 때. 아는 형님은 십일 톤차 가지고 요 안에서 구내바리로 박아놓고 공사 현장에 박아놓고 일도 하고 그랬는데, 이런 대형 인프라 공사 사업이 하나 딱 들어서면 진짜 건설 이게 엄청 큰 공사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먹고 살거든. 진짜 이런 대프로젝트는, 인천공항 이런 대프로젝트는 진짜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먹고 살죠. 뭐 덤프트럭부터 해가지고 우리 트럭, 뭐 건설 노동자, 뭐 중장비, 내가 버뜩 생각나는 것만 해도 지금 이렇고, 거기에 뭐 한파 식당, 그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먹고 살겠어요. 그 이번 정부도 이제 인프라 산업에 투자를 막 한다 그랬으니까, 경기 살리기 위해서 한다 그랬으니까 대대적으로 이제 뭐 하겠죠. 프로젝트 사업을. 그러면 확실히 경기가 살아나지. 모든 게 다 좋아져요. 모든 게. 하물며 음료수도 한 잔 더 먹어도 먹잖아요. 날씨 덥고 하면은 건설 노동자들 덥고 하면은 음료수를 한 병 먹어도 더 먹잖아요. 그럼 음료수 공장도 되는 거라. 여기 좌측에는 물이 많이 빠졌네요. 물이 쫙 빠져가지고 섬들만 달랑달랑하게 남아있네. 조금 물이 고랑처럼 조금 저리 흐르고 있네. 이쪽에는 물이 좀 많고, 막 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지 빠지고 있는지 그런 상황이구만. 보니까 여기 갯벌 보이고 전철 쫙 가네. 자, 인천공항 톨게이트 왔습니다. 자, 인천공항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로 통과하겠습니다. 통과. 자, 현재 시간은 세 시 됐습니다. 세 시. 남은 키로수는 이십삼 킬로미터 삼십 분 걸린답니다. 아, 포르쉐 전기차 시기다. 방방하네, 그죠? 차선이 막, 이 넓은 차선이 막 꽉 차네. 좋아, 좋아요. 여기 원흥지구, 원흥지구로 우측으로 내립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고속화 도로가 끝나요. 이제 직진하면 이제 문산 쪽으로 쫙 올라가는 길이고요. 지하도가 침수, 침수 안전운행 해놨네. 비가 막 많이 왔을 때 물이 좀 잠겼던 모양이네. 차선 한 개를 안전하게 막아놨네. 배수로가, 배수로가 물이 빨리빨리 안 빠지면은 안 되니까. 자, 지하도 빠져나가면 우회전 해야 됩니다. 저 지하도 위에서 우회전 하면은 조금만 가면은 바로 좌측에 식당이죠. 이 좌측에서는 고향 쪽에서 내려오는 길이에요. 고향. 여기 고간데 이쪽 편에는 노견이 그래 넓지가 않아 가지고 오래 대놓지를 못해. 저 돌려와 가지고, 아, 저 돌려오면 한 대 딱 될 자리 있네. 와, 저 하이카 차가 대놨는데 빨리 돌려와야 되겠네. 여기 여기 저 하이카 차 앞에 한 대 딱 될 자리 있는데. 어. 신호등 잘 봐야 돼요. 저 버스, 버스 그림 그려진 거 저게 이제 버스 신호등인데 빨간불 바뀌었다. 저 버스 빨간불 바뀌고 섰고 이제 좌회전, 우리 차선 좌회전 떨어지면 유턴하면 돼요. 이 도시에서 이런데 운전 잘 안 해본 분들은 처음 오면 이거 헷갈려요, 차선. 자, 좌회전 차선 떨어졌죠, 가운데. 초보자들은 신호등 볼 줄 모르면 헷갈려요, 여기. 여기서 유턴하면 되거든. 하이카 차 앞에 아직은 차가 없네요. 딱 복덩이 될 자리 딱 대기하고 있네요. 하하하. 딱 복덩이 되면 딱 되겠더라고 보니까 길이가. 여기가 추어탕집, 그 위에가 비빔국수집. 오늘은 비빔국수 여, 여 집에서 저녁 먹을 겁니다. 아씨, 조금 조금 잘라. 아, 딱 맞겠네. 횡단보도 좀 물어야 되겠네. 어, 뭐 횡단보도라도 사람들도 많이 안 다니니까 괜찮아요. 안 그러면 앞에 요 땡이 놔도 되는데 뒤에 대죠 뭐.
됐네. 오늘 뗍시다. 자, 이제 여기 대놓고 지금 현재 시간은 세 시 이십이 분인데요. 어, 여기서 좀 쉬었다가 한 다섯 시 넘어가지고 한 여섯 시쯤 돼가지고 저 비빔국수 저 뒤에 비빔국수 저녁으로 맛있게 먹고 수색물류 창고로 이동해가지고 푹 쉬겠습니다. 내일 아침 아홉 시 반까지. 자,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삼십이 분 됐는데요. 슬슬 밥 먹으러 갈까요? 복덩이 아까 그대로 대놓고 지금 쉬었는데요. 뒤에 하이카가 안 빠져나가가지고 그냥 그대로 대놨습니다. 하이카 차가 빠져나갔으면 좀 뒤로 후진하려고 그랬는데 밥 먹으러 갑시다. 복덩아, 밥 먹고 없구만. 조금 더 쉬고 있으라. 밥 먹고 물로 창고 들어가자. 비가 아직도 오고 있어요. 쫓아가야 되겠네, 여기서부터. 아, 식권을 여기서 사가야 되는구나. 잔치국수, 왕잔치, 비빔국수 보통, 곱빼기. 비빔국수를 먹기로 했죠. 콩국수도 괜찮은데, 콩국수도 좋아하는데, 아씨, 콩국수도 좋아하는데, 콩국수, 비빔국수, 아, 비빔국수 오늘은 보통.
카드를 하단 투입구에 넣어주세요.
비빔국수 간판 붙었으니까 비빔국수 맛있겠지. 칠천 원이네. 반찬을, 반찬을 셀프로 챙겨야 되네. 육수 빨리 나왔네요. 자, 비빔국수 빨리 나왔네. 금방 나오네. 자, 비빔국수 칠천 원짜리 보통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얘는 비빔국수를 양배추를, 양배추를 야채를 이어갖고 했구나. 그래서 저 김치를 갖다 무라는구나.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산 쪽 비빔국수는 이렇게 하는 모양인지 모르겠는데 양배추하고 김치 조그맣게 썰어 가지고 넣고 깨소금 넣고 이래가지고 국물이 비빔국수에 국물이 많네. 국물이. <laughs> 하여튼 좀 특이하네. 일산 지방에는 이렇게 이렇게 비빔국수인가 봐요. 케이비에스 이게 방영도 했는데 세상의 아침. 자, 진짜 자, 일산 비빔국수 맛있게 먹고 갑니다. 근데 조금 기대보다 실망을 했습니다. 단맛이 좀 강하고 좀 내 스타일에는 비빔국수, 내가 원하는 비빔국수 기대보다 좀 못 미쳤어요. 자, 복덩아, 이제 저녁도 비빔국수 먹고 싶은 거 먹고 수색 물류창고 들어가서 푹 자자. 자, 여러분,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어, 수색 물창고 들어가서 푹 자고 내일 아홉 시 반에 작업해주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서 이렇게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